대구, 입이 커서 붙여진 이름으로 겨울이 제철인 생선입니다. 흔히 전과 탕으로 즐기지만 경상도의 특정 지역에선 이 대구를 회로 즐기는 곳이 있다고 해서 회사랑이 직접 찾아가 보았습니다. 과연 제철을 맞이한 대구회는 전과 탕만큼 맛있을까요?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진해 용원시장 근처에 위치한 용원횟집이라는 생대구 전문점입니다. 제가 이곳에서 주문한 메뉴는 가덕 대구 스페셜 생대구 코스 요리예요. 우리가 흔히 대구를 먹는 건 전과 탕이잖아요. 그런데 이곳에서는 대구를 회로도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대구회라니 상당히 생소하죠? 겨울철만 되면 거제와 진해 인근에서 대구가 많이 잡히기 때문에 이 지역에선 신선한 대구를 전부터 회로 즐겼다고 합니다. 대구전과 대구탕에 이어 회까지 과연 어떨까요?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를 맛볼 수 있는 인당 삼만 오천 원짜리 코스를 주문했고요.
코스의 가격은 대구가 잡히는 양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평균 가격이 인당 삼만 오천 원이고 비쌀 땐 사만 원, 저렴할 땐 약 삼만 원 전후라고 합니다. 저는 이날 두 명이서 왔기에 오늘 음식은 이 인 기준이란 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코로나가 심하니까 제가 먹을 때 빼고는 계속 마스크 쓰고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찬 같은 경우는 조개국, 삶은 굴, 씻은 묵은지, 옥수수, 땅콩, 야채, 게볶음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횟집에서 나오는 곁들임 음식 느낌이 듭니다. 그렇다면 음식이 나오기 전에 밑반찬 몇 가지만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조개 맑은국인데요. 강갑이라는 조개래요. 근데 아마 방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건 제가 알아보고 자막으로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일식에서 나오는 맑은 국과 닮았지만 그보다는 조금 더 짭짤하고 조개의 단맛을 되게 잘 살린 맑은 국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게볶음. 갯가에 있는 작은 게죠. 얘를 고추와 함께 볶은 것 같습니다. 한번 맛을 볼게요. 저는 살짝 걱정했던 게 이물감 들 정도로 좀 딱딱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런 것보다 조금 바삭한 튀김을 먹은 느낌? 아무튼 크게 이물감 없이 껍데기에서 올라오는 그 고소한 맛이 좋았던 찬이었습니다.
그 외에 굴도 방금 삶은 거 내주셔서 따끈하고 굴이 지닌 달큰함이 좋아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기본 차림이 화려한 건 아니지만 적어도 먹고 맛이 없어서 기분 나쁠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기본 차림을 맛보다 보니 코스가 시작됐는데요. 하나씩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먹을 건 대구회. 대구회는 흰색 빛깔이죠. 사장님이 뱃살 부분 위주로 주셨다고 합니다.
부위는 특별하게 구분하는 거 없이 상황에 따라 무작위로 썰어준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찌 회의 모습이 낯설지가 않죠. 바로 대구전을 부치기 전의 모습인데요. 이걸 회로 먹다니 굉장히 기분이 묘합니다.
우선 이 대구회는 그냥도 맛보고 여기는 양념별로 한 번씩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그냥, 그냥 먹어볼게요.
일단 회만 먹었을 때에는 완전 맹맛이다, 그건 아니에요. 쇠에서 느껴지는 그 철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주방 상황을 봤을 때 방금 화로를 잡아 내준 거고 피도 잘 뺀 것 같은데 철의 그 싸늘한 맛이 혀를 맴돌더라고요. 그리고 산미라고 하기에도 애매합니다. 진짜 그 철맛이 많이 느껴지는 피맛 같았습니다. 그 외의 맛은 담백한 편이지만 사실상 무맛에 가까웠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식감은 굉장히 탱글한데 그렇다고 해서 질기다 그런 거 없이 약간 무르면서 탱글한 느낌이었습니다. 이걸 먹고 질기다? 라는 느낌은 크게 못 받을 것 같아요.
무르다라는 의미가 물기가 많아 단단하지 않다라는 뜻으로 상당히 수분감이 많았으며 갓 잡은 화로로 약간의 탱글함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맛도 그렇고 식감도 그렇고 한편으로는 왜 대중화가 안 됐는지 알 것 같은 대구회였습니다. 그리고 철맛이 난다고도 했잖아요. 솔직히 이런 회는 처음이라 입을 헹궈가며 몇 번 먹어봤는데 계속 느껴졌습니다. 모든 대구회가 이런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의 경우는 이랬다는 걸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양념 없이 회만 먹은 거였는데 여기 있는 양념장과 함께 먹으면 이 대구회도 맛있을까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간장에 조미생 와사비를 곁들여서 맛을 볼게요. 이 대구회가 되게 묘한 게 간장과 조미생 와사비를 곁들이니까 우리가 흔히 먹는 흰살 생선 회 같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철맛이 느껴지기는 하지만 간장에 가려져서 크게 두드러지진 않았습니다. 그냥 간장의 감칠맛과 담백함으로 먹는 정도? 솔직히 맛있진 않고 그냥 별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초장 또한 간장처럼 예상가는 맛이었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곳에서 강력 추천하는 방식인 막장에 찍어서 한 번 더 맛보고자 합니다. 과연 맛있을까요? 막장에는 마늘, 고추, 참기름 등이 들어가 보편적인 구성이었다고 보는데요. 이 또한 초장처럼 막장 맛으로 먹는 느낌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대구에는 단맛 없이 아주 담백하다 보니까 그 날것의 식감과 양념 맛으로 즐기는 것 같았습니다. 횟감으로서 희귀하지만 그만큼 특별한 맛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회는 여기까지만 소개하고 이제 다음 요리로 넘어갈 건데요. 바로 대구전! 방금 잡은 생대구로 만든 대구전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가 먹었던 생선전 중에서 가장 부드럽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생선전이었습니다. 사실 이 회 자체에서도 약간 수분감이 느껴져서 조금은 무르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게 열이 가해지면서 익고 약간 단단해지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게 다져놓은 생선살로 전을 부치면 이런 느낌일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부드럽습니다.
보통 생선전을 먹으면 약간 단단하면서 투박한 살결이 느껴지잖아요. 그런데 이건 기존의 전과는 완전 다릅니다. 마치 질긴 소고기 구이만 먹다가 부드럽고 양질의 스테이크를 처음 먹은 느낌?
그리고 전을 부치는 기름 또한 신선해서 특별하게 그 기름의 느글거림 크게 안 느껴지고 전 자체는 살짝 간이 있고 상당히 깔끔하고 정말 부드러워서 매력적이었던 대구전이었습니다.
이렇게 회와 전을 먹고 나니 다음으로 탕과 밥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런데 식사 메뉴라서 그런지 찬이 몇 가지 더 나오더라고요. 나온 찬은 주로 밥과 먹기 좋은 나물과 멸치볶음 같은 거였는데 여기에 대구 전문점에 걸맞는 이색적인 찬이 있어서 이것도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찬 중에서 조금 특이한 게 하나 있는데요. 바로 대구알 젓갈. 이 대구알 젓갈은 여기에 있는 따끈한 밥과 먹으면 맛있다고 하는데 탕을 먹기 전에 밥과 대구알 젓갈 같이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구알 젓갈 같은 경우는 청어알 젓갈하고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게 있다면 그것보다 알 크기가 작아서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그리고 맛은 짭조름함의 캐릭터가 상당히 강하고 그 다음으로는 매운맛, 그리고 약간의 단맛이 느껴졌습니다.
대구알이라고 해서 막 특별하다는 것보단 그냥 부드럽고 감칠맛 좋은 젓갈을 먹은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생대구탕. 생대구탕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국물을 한번 맛을 볼게요. 국물 같은 경우는 약간 떡국 육수랑 닮았습니다. 파자채의 단맛이 상당히 진하게 묻어있고, 그리고 계란을 풀었을 때 올라오는 그 계란 특유의 냄새가 이 국물에 묻어있어요. 사실상 우리가 흔히 먹는 대구탕과는 살짝 다른 느낌입니다. 이번에는 얼리지 않은 대구 정소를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대구 정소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부드러운 묵 같은 식감, 그런 게 아니고 아이스크림 중에서 거북알이라는 아이스크림 아시죠? 어떠한 막에 내용물이 들어가 있는, 정소를 씹을 때에는 이렇게 씹힌다 라는 거 없이 뭔가 풍선을 씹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조금만 더 힘주니까 바로 터지면서 안에 있는 내용물이 나오는데 이게 이 국물과 어우러지면서 정말 진한 곰탕을 먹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대구 정소는 특이한 게 얼리기 전후의 식감과 맛이 크게 차이납니다. 얼린 정소는 우리가 보편적으로 먹는 부속 같은 느낌의 담백한 편이지만 얼리지 않은 정소는 얇은 막에 되직한 크림이 들어있는 느낌 같았습니다. 국물과 함께 먹으면 터져나온 정소의 내용물이 마치 사골 엑기스를 먹는 느낌이 들 정도로 진하고 고소한 맛을 전해주지만 고소함의 정도가 짙어서 한편으로는 약간 느끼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탕에 들어간 얼리지 않은 대구살은 단단하고 연하게 아삭한 느낌이었습니다. 생선살보다는 덜 익은 마늘이나 야채를 먹는 것과 비슷했다고 보며 다소 낯선 식감이라 생각했습니다. 생대구탕도 매력적이지만 얼린 대구탕에 비해 맛있다고 하기엔 애매하며 취향에 따라 크게 나눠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진해 용원시장 근처에 위치한 용원횟집에서 정말 만족스럽게 식사를 했습니다. 사실 생대구라는 음식이 굉장히 생소하잖아요. 대구하면 냉동대구를 이용해서 탕으로 먹는 음식? 아니면 찜으로 먹는 음식? 딱 그 정도였는데, 야, 이 겨울철 이 진해 쪽에서 맛보는 생대구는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만 짚고 갈게요. 솔직히 대구회는 별로였습니다. 물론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지만 생선 자체의 단맛이 거의 없고 시간이 지나면 체내의 수분이 빠져나와 회에서 물이 생긴다고 하는 게 회로서 그렇게 매력적인 생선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이날 최고의 음식을 꼽으라면 저는 대구전입니다. 얼리지 않은 생대구로 만든 대구전, 그 부드러움과 포근함은 정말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탕 또한 나쁘지 않았지만 앞서 리뷰한 것처럼 호불호의 요소가 있어 이는 취향에 맞춰 즐길지 고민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겨울철 진해 부근에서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생선의 새로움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